보세요. 이게 결장, 이게 요즘 결장입니다. 요즘 결장. 결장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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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3트 하고 바로 방종 해보겠습니다. 가볍게 똥 맞춰. 어! 설마 벌써부터 이트 만에, 이트도 아니지, 두 번 만에 벌써 성공하면 좀 그렇다. 아! 괜찮아. 첫 트는 그냥 책 3개로 만족했다. 이 정도쯤이야. 이트! 고. 아, 이거 식빵뽑이다. 뭔가 느낌이 그래. 어? 아! 뭐야! 아, 이거 너무 감흥없이 뽑아버렸다. 아, 노제. 안 뽑은 척해서 편집을 다시 하자, 다시 하자, 다시 하자. 저칼로리 수분 보충 토레타. 어, 뭐야! 잠깐만! 야, 육성 아니야? 어, 뭐야, 잠깐, 5성인가? 아, 뭐야! 아, 나 육성인 줄 알았어. 아이씨. <laughs> 기기 뽑아야 되는데? 기기가 뭐야! 한 방에? 아, 맞네. 노래 끄자, 다시. 어! 보세요. 이게 결장, 이게 요즘 결장입니다. 요즘 결장. 결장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렇지, 그렇지. 이 개 사기성. 그 진짜 개같이 써도 뭐같이 세다. 와우, 쉣! 다 들어와, 다 들어와. 센 놈만 붙는다. 와! 미쳤다. 미쳤다. 이게 바로 1tier. 1tier 결장 덱입니다. 이게 바로 1tier. 요즘 최신. 아, 그럼 방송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와, 그럼 잠시 후 유튜브에서 또 만나도록 합시다. 와.